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은 내가 구원을 받은 자인가, 구원을 받지 아니한 자인가, 구원받은 자는 어떤 증거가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이 말씀에서 우리가 믿음에 있는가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지 안 계신지를 스스로 알 수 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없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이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는 어떠한 차이가 있습니까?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 안에 예수님이 없으면 생명이 없고, 즉 구원받지 못한 자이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즉 구원받은 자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구원받지 못한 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빠진 기독교, 예수님이 빠진 예배, 예수님이 빠진 봉사나 섬김, 예수님이 빠진 종교 집회, 이 모든 것들은 종교적인 형식에 불과합니다. 겉모양은 화려하게 보여도 그 내면에 예수님이 빠져 있으면 내용이 빠진 껍데기 뿐인 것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그들 안에 없이도 선지자 노릇을 하였습니다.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없이도 성경을 읽고 또 기도하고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얼마든지 종교적인 행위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인 행위들은 얼마든지 흉내낼 수가 있지만 한 가지 흉내낼 수 없는 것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며 종교적인 행위를 한 자들이지만 예수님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오디게아 교회 안에 어떤 자들은 예수님이 그들 안에 없고 그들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들 안에 계시지 않고 밖에 계시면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면서, 그러나 그들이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그들 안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 안에 없는 자들은 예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자기가 주인이 되어 주인 노릇을 하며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자기가 주인이 되어 자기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돈, 명예, 쾌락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헛되고 헛된 삶을 살다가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실 수 있습니까? 먼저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 내 마음대로 죄를 지으며 살았던 죄인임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몸으로 나의 죄를 담당해 주신 것을 믿으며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께서 마음의 문 밖에 서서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어떤 분은 20년, 어떤 분은 30년, 어떤 분은 40년, 어떤 분은 70년 동안, 어떤 분은 죽을 때까지 문을 열어주지 않고 굳게 닫고 살다가 죽은 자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40년이 되서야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억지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고 들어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셔서 자원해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요 주님으로 영접하시면 그 안에 들어가십니다. 한번 들어가시면 예수님은 결코 나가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실수하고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한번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결코 나가시지 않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당신 안에 예수님이 있습니까? 그러면 영생도 당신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당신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십니까? 그러면 당신 안에 영생도 없습니다. 영생이 없는 자는 구원받지 못한 자입니다. 여기 책상 위에 책이 놓여 있고 장갑이 놓여 있습니다. 장갑은 이 손의 형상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장갑에게 말합니다. 장갑아, 너는 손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 손가락이 5개가 있다. 자, 옆에 있는 이 책을 한번 집어봐라. 장갑, 너는 손가락이 5개 있는데 왜 못 집어? 장갑은 책을 집을 수가 없습니다. 장갑이 어떻게 이 책을 집을 수가 있을까요? 기도해야 할까요? 성경을 보면 될까요? 착한 일을 하면 될까요? 장갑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장갑은 죽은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형상대로 만든 인간은 죄와 허물로 죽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장갑이 책을 집으려면 손이 그 장갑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손이 장갑 속에 들어가면 책을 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이 손이 이 장갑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 장갑은 움직일 수 있고 책을 이렇게 집을 수가 있습니다. 장갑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만 손이 그 장갑 안에 들어가서 그 장갑을 움직여서 이 책을 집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손이 장갑 안에 들어가면 책을 집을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들어가시면 여러분은 생명을 얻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분이 나를 변화시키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내 안에 예수님이 나의 주인으로 사시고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주인이 되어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 주권을 인정하고 그 주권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나의 구주요 주님으로 영접하면 영생을 얻으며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시고 마음의 문을 닫고 계셨다면 오늘 이 시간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고 다음과 같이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저는 지금까지 나의 구원자요 주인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 내 마음대로 죄를 지으며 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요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영생이 있고 구원받은 자이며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 영생이 없고 구원을 받지 않는 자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검토하시고 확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